작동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먼저 자동 모드로 작동을 하는데요. 소음은 이 정도입니다. 찬바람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PM2.5의 오염도 측정을 한 후 자동으로 풍향 세기를 조절을 합니다. 배터리 잔량도 계속 표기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현재는 오토 1단의 소음입니다. 다음은 2단, 3단의 소음입니다. 차 안에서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공기질 측정을 시작하는데요. PM2.5가 2밖에 되질 않네요. 그래서 색상 표시도 파란색으로 나오고요. 여기서 다시 표시를 확인하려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나타나고요. 잔여 배터리를 확인하려면 길게 눌러주면 잔여 배터리 표시가 됩니다. 현재 67%가 남아있다고 하네요. 실외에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가 모두 좋음이다 보니까 실외에서 측정을 하는데도 초미세먼지 PM2.5 수치가 4밖에 되질 않습니다. 매우 낮은 수치죠. 이렇게 야외에서도 충전이 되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공기청정기가 바로 코웨이 에어보틀입니다. 지금까지 간단히 코웨이 휴대용 공기청정기를 살펴봤는데요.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기는 도니 블로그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